치우기 컨텐츠 언제 해줘, 서울?
자, 여기 저희 방송 멤버 가람이네 집에 왔고요, 지금. 일단 여기가 방이고, 고양이 있네. 이름이 뭐지?
핫지.
너 너무 귀여운데? 약간 개냥이야?
약간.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운데? 어떡해? 솔직히 너 뭐야? 인스타 사진은 좀 못생겼었는데 <laughs> 지금 보니까 너무 귀엽네. 자, 여기가 가람이 방이고요. 와, 진짜 무슨 쓰레기통이야?
야, 이 씨발년아?
아니, 뭐가 이렇게 많아? 여기 이세돌 굿즈들 다 모여있고. 야, 다 어디서 샀냐, 이런 거.
준씨, 저거 제일 최근 거야.
뭐
요거 내가 그 영화 보러 가서 받은 특전.
특전? 뭐 일찍 가면 주는 그런 건가?
아니, 영화 보면 주는 특전.
무조건 주는 거 아닐 거 아니야. 한정판일 거 아니야.
다 떨어지기 전까진.
그러니까 선착순으로 가면은 되는 거. 이게 이제 가람이 컴퓨터고요. 가람이가 맨날 저랑 같이 여기서 방송했던 그런 컴퓨터고. 너 그 무고사 유니폼은 어딨어? 아, 여기 있다.
응.
또 인천 팬이라고 또 무고사 유니폼 두 벌이네?
그치.
하나 뭐야?
하나는 동생 거.
코로토를 죄다 포장해서 여기다 넣어놨구만. <laughs> 게임 조금만 하세요.
아니면은 서서 먹어야 돼.
카드 같은 거. 다 됐어? 다 됐어? 나와.
물 조금 넣어.
너 넘어가면 안 될 것 같아. 나와. 야, 이거 뭐야 이거?
물 좀 넣어야 되지 않을까?
너 먹어.
야, 이거 왜 이렇게
어제 만든 거여서 <laughs> 며칠 딸이 조금 그렇긴 하네.
네가 한 게 아니구만. 맛은 있는데?
좀만 더 잘 데폈더라면 어땠을까? 양념 자체는 굉장히 맛있는데
아, 요것도 있다. 어제 집에서 만든 거.
뭐야 이게?
레몬인데.
레몬이야?
응.
레몬
레몬 몰라. 나 인스타 보고 만든 거여서.
먹어봤어 넌?
응. 어허.
반띵 할래?
너 먹어.
뭐 넣었어? 이게 뭐야?
설탕, 생크림. 맛은 있어. 어제 먹었을 때. 응. 맛은 있어.
나쁘지 않은데? 왜냐면 레몬이 생각보다 안 심.
맛있죠?
생크림 때문인지 레몬도 생각보다 안 시고. 자기 집 고양이 발로 밟고 있어. 이게 집사야? <laughs> 떡볶이를 찍어 먹어볼까 이거?
여기가 해주는 거야.
문 괴식이야. 약간 크림 떡볶이 그런 건가?
뭔가 둘이 합쳐지지 않고 입에 들어가자마자 나뉘었어.
따로.
그냥 먹어봐, 이거 나쁘지 않아.
싫어. 이거 불길해 저거.
왜 불길해?
얘 어디 만지는 거 안 좋아해?
배랑
아직 안 했어?
했어. 근데 싫어하더라고.
야, 얘가 좀 잘생겼다? 귀엽다기보다 좀 잘생겼는데?
나 닮아서.
포장도 안 뜯었네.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빠바바바바.
그거 안 되네?
뭔가 안 보이긴 하네.
그치?
왜 뭐야 이거 캐릭터 왜 안 나와 이거?
<laughs> 아니 잠깐만.
뭐야 어디서 맞았어?
스킬도 안 떠.
뭐
그래갖고 훈련장 먼저 들어가야 돼. 상대 보면 빨간 점으로밖에 안 보여. 몰라.
뭘.
밥을 좀 더 먹도록 하겠습니다. 산책 갈까? 산책 갈까? 싫어? 알았어, 미안.
물이야, 물. 왜 기대한 거야?
대가리.
이 녀석 만져달라는 건가?
아, 잠깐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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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미안해. 어, 아니야? 아, 알았어, 알았어. <laughs> 알았어, 안 만질게. 배 만지는 거 싫어한댔지? 이제 어쩔 수 없지.
다 붙어가지고. 어씨. 아니, 병신 새끼. 저거 석면. 오오오오오오.
너 이렇게 오래 도촬하는 사람 처음 보지? 오, 고양이 자세. 손.
버스야. 아, 나 잡았잖아. 방금 전에 벽 쳐가지고 튕 잡은 거 아니야.
알았어, 미안해. 야, 간식 없냐? 간식 줘보고 싶은데.
간식? 간식 모르겠다. 나 쟤 간식 잘 안 줘가지고.
사료 한 두 개만 갖고 와봐. 어, 씨발.
고양이라서 안 먹나? 강아지들은 주면 먹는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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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어어어.
오, 그거 싫대.
어이, 씨발. 뒷발로 거들어가네.
제가 미친놈이 앞발로 잡고, 앞발로 잡고 뒷발로 때려.
아, 씨발. 아, 손. 캥거루네?
응.
아씨, 손에서 사료 냄새 나.
우린 가볼게 이제.
그래.
갈게 고양이. 있어.
너도 갈래? 아, 배웅도 해주고 주인보다 낫다. 잘 있어, 하지. 너는 대충 있어. 내일 모레도 올게.
네, 네.
매일 방문은 좀 그러니까. 자, 오늘 이렇게 공짜로 밥을 얻어 먹었고요. 저는 이제 다시 학원으로 돌아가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